중학교 일 학년 능률 영어 교과서 일 과 대화문 그 마지막 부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살펴볼 부분은 이제 Real Life Task라고 되어 있는데 real life라고 하면은 진짜 삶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real life라는 단어는 실생활이라는 뜻입니다. 실제 생활. 그리고 task라는 단어는 어, 일, 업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짧고 간단한 그냥 단어인데 어, 문장인데 한번 미라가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d to meet you, everyone.
자, 이제 너무 많이 했죠? Pleased to meet you. 이번 과의 중점 상황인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 Everyone은 무슨 뜻일까요? Everyone은 모두들. 모두들 반갑습니다.
I'm Mira.
자, I'm 어쩌고 저쩌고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라는 표현. 저는 미라입니다.
I enjoy drawing.
자, enjoy도 너무 많이 나왔네요. 자, enjoy는 뒤에 누구를 데리고 다닌다 그랬죠? 요 ing를 데리고 다닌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저는 어, draw라는 단어는 처음 나왔네요. 무엇 무엇을 그리다, 그림을 그리다 라는 의미예요. 그림을 그리다. 자, 그러면 enjoy가 무엇 무엇을 즐기다 라고 했으니까 저는 그림 그리는 것을 즐깁니다. 좋아합니다.
I can draw cartoons for our class.
자, 이게 발음이 조금 어려웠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can draw cartoons for our class.
자, cartoons 이렇게 영어에는 억양이 있기 때문에 이 억양을 조금 잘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artoon이라는 단어는 만화라는 의미이고요. 그 다음에 for our class, for our class 이렇게 정직하게 발음하지 않았고 이것의 발음도 조금 달랐습니다. 다시 그 부분만 들어보죠.
I can draw cartoons for our class.
For our class 해서 our가 거의 안 들리고 거의 뭐 어처럼 들렸거든요. 하지만 그 our라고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듣기 평가도 볼 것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I can draw cartoons for our class.
네. 자, our는 이제 우리의라는 의미죠. 우리의 반, 교실.
을 위해서 만화를 can draw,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요 can이라는 단어 무엇 무엇 할 수 있다 라는 뜻. 자, Real Life Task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Check My Progress 바로 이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Miss Lee.
자, 여성을 지칭하는 호칭 표현 중에 Mis는 아무한테나 붙일 수 있는 거라고 이야기했었죠. 어, 선생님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리는 우리로 따지면은 이, 이 씨는 영어로는 리입니다. 자, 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Hi, Yunho.
윤호야 안녕.
This is my brother Ino.
자, this is가 누구를 소개하는 표현이라는 거 앞에서 많이 봤었죠. 자, brother는 남자 형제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의미하는 남자 형제. 그래서 형이 될 수도 있고 남동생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여기서는 형인지 남동생인지는 구분을 할 수가 없게 되겠네요. 자, 여기는 우리 뭐 남자 형제인 저의 남자 형제인 인호예요.
Hi, Yunho. Nice to meet you.
자, 안녕 인호야. 만나서 반갑다.
Pleased to meet you, Miz Lee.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선생님. 이렇게 대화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반복돼서 진행되니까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으시죠? 어, 여기까지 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그 일과 본문으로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